아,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송덕수 교수님 제십 판 신민법 강의 천팔십일 페이지 로마조 오 번 채권자 취소권의 소멸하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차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채권자 취소권의 소멸. 채권자 취소권은 채권자가 취소 원인을 안 날로부터 일 년, 법률행위가 있은 날로부터 오 년 내에 행사해야 한다. 취소권, 채권자 취소권은 법률행위에 흠이 있어서가 아니고 공동담보의 보존을 위하여 취소할 수 있도록 한 것이고, 또 제삼자에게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이와 같이 단기의 권리행사기간을 두고 있다. 여기에 일 년 또는 오 년의 기간은 소멸시효 기간이 아니고 제척기간이다. 그리하여 그 기간은 법원이 직권으로 조사할 수 있다. 그리고 이 두 기간 중 어느 하나가 만료하면 채권자 취소권은 소멸한다. 일 년의 제척기간에 가산점이 되는 채권자 취소 원인을 안 날이라 함은 채무자가 채권자를 해원을 알면서 법률행위를 한 사실을 채권자가 알 때에 의미한다고 할 것이고, 단순히 채무자가 재산의 처분행위를 하였다는 사실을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구체적인 사해행위 존재를 알고 나아가 채무자에게 사해의 의사가 있다는 것까지 알 것을 요하나 채권자가 수익자나 전득자의 알기까지 알아야 하는 것은 아니다. 음, 시험에 나왔네요. 그리고 법인이 그 대표자의 불법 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권을 피보전 채권 권리로 하여 채권자 취소권을 행사하는 경우에 취소 원인을 안 날을 판단할 때에는 불법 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권에 관한 단기 소멸시효의 기산점을 판단할 때와 마찬가지로 법인의 이익을 정당하게 보존할 권한을 가진 자가 다른 대표자, 임원 또는 사원이나 직원 등의 안날을 제척기간의 기산점을 삼아야 한다. 그리고 파산의 경우에는 기준이 되는 채권자에 대하여 주의할 점이 있다. 파산자의 채권에 대한 사해행위 취소소에서 채무자의 사해행위가 알았는지 여부는 파산자를 기준으로 판단하여야 하나, 파산자가 사해행위의 취소 원인을 알지 못한 상태에서 파산관재인이 선임되었다면 그 후로는 파산관재인을 기준으로 판단하여야 한다. 천팔십육 페이지. 오 년의 제척기간의 기산점이 되는 법률행위가 있은 날은 사해행위에 해당하는 법률행위가 실제로 이루어진 날을 가리킨다. 그런데 실제로 사해행위가 이루어진 날을 판정하기 곤란한 경우에는 다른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처분문서에 기초한 것으로 보이는 등기부상의 등기원인 일자를 중심으로 그러한 사해행위가 실제로 이루어졌는지 여부를 판단할 수밖에 없다. 한편 판례에 의하면 채무자 소유의 부동산에 관하여 수익자 명의로 소유권 이전 청구권 보존의 가등기가 되었다가 그 가등기에 기한 소유권 이전 등 이전의 본등기가 된 경우에 가등기의 등기원인인 법률행위와 본등기의 등기원인인 법률행위가 명백히 다른 것이 아닌 한 본등기의 기초가 된 가등기의 등기원인인 법률행위를 제쳐놓고 본등기의 등기원인인 법률행위만이 취소가, 취소의 대상이 되는 사해행위라고 볼 것이 아니므로 가등기 및 본등기의 등기원인에 대한 사해행위 취소 등 청구의 제척기간의 기산일은 가등기의 원인행위가 사해행위임을 안 때라고 할 것이고, 채권자가 가등기의 등기원인인 법률행위를 안 날이 언제인지와 관계없이 본등기가 경유된 것을 안 날로부터 따로 사해행위 취소를 청구하는 소의 제척기간이 진행된다고 볼 수는 없다고 한다. 따라서 가등기 및 본등기의 원인행위에 대한 사해행위 취소 등 청구의 제척기간의 기산일은 가등기의 원인행위, 원인행위가 사해행위임을 안 때라고 할 것인바, 가등기의 원인행위가 사해행위임을 채권자가 안 때라, 안 때부터 일 년 내내 가등기의 원인행위에 대하여 취소의 소를 제기하였다면 본등기의 원인행위에 대한 취소 청구는 그 원인행위에 대한 제척기간이 경과한 후 하더라도 적법하다고 한다. 양가로 기역, 채권자 취소권 행사에 있어서 제척기간의 기산점은 채권자가 취소 원인을 안 날이라 함은 채권자가 채권자 취소권의 요건을 안 날, 즉 채무자가 채권자의 해함을 알면서 사해행위를 하였다는 사실을 알게 된 날을 의미한다고 할 것이다. 단순히 채무자가 재산의 처분행위를 하였다는 사실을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법률행위가 채권자를 해하는 행위라는 것, 즉 그에 의하여 채권의 공동담보에 부족이 생기거나 이미 부족 상태에 있는 공동담보가 한층 더 부족하게 되어 채권을 완전하게 만족시킬 수 없게 되었으며 나아가 채무자에게 사해 의사가 있었다는 사실까지 알 것을 요한다. 사해의 객관적 사실을 알았다고 하여 취소의 원인을 알았다고 추정할 수는 없다. 양가로 디귿, 채무자가 자기의 유일한 재산인 부동산을 매각하여 소비하기 쉬운 금전으로 바꾸는 행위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채권자에 대하여 사해행위가 되어 채무자의 사해의사를 주장하는 것이므로 이와 같이 채무자가 유일한 재산인 부동산을 처분하였다는 사실을 채권자가 알았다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채무자의 사해의사도 채권자가 알았다고 봄이 상당하다. 양가로 리을, 채권자가 채무자의 유일한 재산에 대하여 가등기가 경유된 사실을 알고 채무자의 재산 상태를 조사한 결과 다른 재산이 없음을 확인한 후 채무자의 재산에 대하여 가압류를 한 경우에 채권자는 천팔십삼 페이지. 그 가압류 무렵에는 채무자가 채권자를 해함을 알면서 사해행위를 한 사실을 알았다고 봄이 상당하지만 채권자가 채무자 소유의 부동산에 대한 가압류 신청 시 첨부한 등기부등본의 수익자 명의의 근저당권 설정 등기가 경유되어 있었다는 사실만으로는 채권자가 가압류 신청 당시 취소 원인을 알았다고 인정할 수 없다. 양가로 미음 채권자가 채무자의 재산 상태를 조사한 결과 자신의 채권 총액과 비교하여 채무자 소유의 부동산의 가액을 그에 미치지 못하는 것을 이미 파악하고 있었던 상태에서 채무자의 재산에 대하여 가압류하는 과정에서 그중 일부 부동산에 관하여 제삼자 가등기에 경유된 사실을 확인하였다면 다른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채권자는 그 가압류 무렵에는 채무자가 채권자를 해함을 알면서 사해행위를 한 사실을 알았다고 봄이 상당하다. 양가로 비읍 민법 제사백육 조 제이 항의 제척기간의 기산점인 채권자가 취소 원인을 안 날이라 함은 채무자가 채권자를 해함을 알면서 사해행위를 하였다는 사실을 알게 된 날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이때의 사해행위는 취소의 대상이 되는 바로 그 처분행위를 말한다. 그러므로 채권자가 채무자의 제삼자에 대한 급여의 증여행위가 사해행위에 해당한다는 것을 확실히 알지 못한 채 그 금전으로 취득한 제삼자 명의의 부동산이 실은 채무자의 소유인데 제삼자에게 명의신탁한 것으로 잘못 알고 그 부동산을 대상으로 처분금지 가처분 신청을 하여 그 처분금지가 처분금지 가처분 등기가 경유되었다는 사정만으로는 채권자가 그때부터 채무자가 채권자를 해함을 알면서 사해행위인 금전의 증여행위를 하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볼 수 없다. 양가로 시읍 채권자가 전득자를 상대로 민법 제사백육 조 제일 항에 의한 채권자 취소권을 행사하기 위해서는 같은 조 제이백 제이 항에서 정한 기간 안에 채무자와 수익자 사이의 사해행위 취소를 법원에 소를 제기하여 하는 방법으로 청구하여야 할 것이고, 채권자가 수익자를 상대로 사해행위 취소를 구하는 소를 제기하여 채무자와 수익자 사이의 법률행위를 취소하는 내용의 판결이 선고되어 확정되었더라도 그 판결의 효력은 그 소송의 피고가 아닌 전득자에게 미치지 아니하므로 전득, 채권자가 전득자에 대하여 채권자 취소권을 행사하여 원상회복을 구하기 위해서 민법 제사백육 조 이 항에서 정한 기간 안에 별도로 전득자에 대한 관계에서 채무자와 수익자 사이에 사해행위를 취소하는 청구를 하여야 한다. 이는 기존 전득자 명의의 등기가 말소된 후에 다시 새로운 전득자 명의의 등기가 경유되어 새로운 전득자에 대한 관계에서 채무자와 수익자 사이의 사해행위를 취소하는 청구를 하는 경우에도 마찬가지이다. 양가로 이응.
공동저당권이 설정된 수개의 부동산에 관한 일괄 매매가 사해행위에 해당하는 이유로 그 공, 그 매매계약의 전부 취소 및 원상회복으로서 각 소유권 이전 등기의 말소를 구하다가 사해행위 이후 저당권이 소멸된 사정을 감안하여 법률상 이러한 경우 원상회복이 허용되는 범위 내에 가액배상을 구하는 것으로 청구 취지를 변경하면서 그에 맞추어 사해행위 취소의 청구 취지를 변경한 뒤에 불과한 경우에는 하나의 매매계약으로서 당해 사해행위 취소를 구하는 소제기의 효과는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고 봄이 상당하다고 할 것이므로 비록 취소소송의 제척기간이 경과한 후에 당초의 청구 취지 변경이 잘못되었음을 이유로 다시 위 매매계약의 전부 취소 및 소유권 이전 등기의 말소를 구하는 것으로 청구 취지를 변경한다고 해도 최초 소제기 시에 발생한 제척기간 준수의 효과에는 영향이 없다 할 것이다. 예, 판례가 굉장히 많은 부분입니다. 천팔십사 페이지 양가로 지읒. 채권자 취소권에서 취소의 대상이 되는 사해행위는 채권행위이거나 물권행위임을 불문, 불문하는 것이므로 이 사건에서 소위 박땡땡과 피고와의 간의 매매계약을 하고 그 소유권 이전 청구권을 보존하기 위한 가등기가 이루어진 때에 사해행위가 있는 것으로 본 원심의 조치는 정당하다. 양가로 치읓. 민법 제구백칠십사 조 구백칠십오 조에 의하여 부양의 의무 있는 사람이 여러 사람인 경우에 그중 부양 의무를 이행한 일 인이 다른 부양 의무자에 대하여 이미 지출한 과거 부양료의 지급을 구하는 권리는 당사자의 협의 또는 가정법원의 심판 확정에 의해서 비로소 구체적이고 독립된 권리로 성립하게 되지만, 그러한 부양료 청구권의 침해를 이유로 채권자 취소권을 행사하는 경우에는 제척기간은 부양료 청구권이 구체적 권리로서 성립한 시기가 아니라 민법 제사백육 조 제이 항이 정한 취소 원인을 안 날 또는 법률행위가 있은 날로부터 진행한다. 채권자 취소권을 행사하는 경우 채권자는 사해행위의 취소와 원상회복을 동시에 청구할 수 있고, 사해행위의 취소 청구를 한 뒤에 원상회복 청구를 할 수도 있는데, 후자의 경우에는 사해행위 취소 청구가 이미 제척기간 내에 행해져 있으면 원상회복 청구는 그 기간이 지난 뒤에도 할 수 있다. 채권자 취소권도 대위에 행사할 수 있는데 그때의 기간의 준수 여부는 대위 채권자가 아니고 대위의 목적으로 되는 채권의 권리인 채권자인 채무자를 기준으로 하여 판단하여야 한다. 왜냐하면 대위권은 채무자의 권리를 대신 행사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대위 채권자가 취소 원인을 안 지 일 년이 지났더라도 채무자가 일 년 및 오 년의 기간 내에 있으면 취소소를 제기할 수 있다. 채권자 취소권을 행사할 수 있는 기간이 지났다는 사실의 증명 책임은 채권자 취소 소송의 상대방에게 있다. 예, 지금 너무 채권자 취소권을 굉장히 빨리 봤는데요. 문제도 많이 나온 부분이고 또 풀어보시면 허, 허를 찌르는 문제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잘 정리해두시면 좋습니다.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고 또 다음 거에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